어머 세상에, 날이 좀 풀렸습니다. 여기는 인천이에요. 여기에 혼자 사는 자취생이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인천에 왔는데, 저기 PD님, 나 이래 지방 돌고 그럼 내 수지가 너무 안 맞는데. 어찌될까? 그래도 자취생이 혼자 살고 먹는 게 뭐 시원찮을 텐데 기쁜 마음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운 것 같은데. 어머야, 난 이 집에 못 간다. 난 이 집에 안 갈란다. 400. 안 돼. 그래도 오늘 여기까지 온 기름값이 있으니까 그래 들어가야겠지. 아니 뭐 소리가 안 나노. 아, 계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아유, 음식 해주러 하십니다. 부서가 달라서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은 비주얼인데. 아이고, 집이 곱네.
아, 깨끗합니다.
집이 참 곱다. 아유, 이렇게 좋은 거 보고 있네. 절대로 건너뛰기 하지 말고.
알겠습니다.
그 어찌됐건 간에 제가 왔습니다.
기대하고 있습니다. 너무 잘 만들어 주신다.
아이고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이리 잠깐만 와 보이소. 아니, 내가 근데 사실 우리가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아갖고.
아, 네.
무슨 부서에 있어요?
저는 마케팅 팀에 있고 김숙 이사님 채널 많이 하고 있어요.
김숙이 이사님 채널. 그 김숙이가 내 나이가 많다, 김숙이보다. 김숙이가 그래도 저 광고도 많이 붙고 짭짤한갑지?
아, 모르겠습니다. 잘. <laughs>
아, 전공이 뭡니까?
광공먹거입니다.
공부도 잘했겠네요.
몰라요.
안경 도수 보니까 공부도 잘했어요.
한번 써보시. <laughs>
<laughs> 진짜 너무 어지러워요. 아, 공부 진짜 잘했는갑네요. 그 우리 그 봉쇄 채널도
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
잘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 우리 선생님, 마케팅 선생님.
네.
어찌됐건 간에 내 그동안에 밥 반찬만 해줬는데 오늘은
아, 오.
요거
이거 하나로 다 만드는 거예요?
식빵으로 하는 핑거푸드 내가 한번 가르쳐 줄기라.
네.
나도 이제 신세대인기라. 내 문화센터에서 배웠거든. 첫 번째 할 거는 식빵 롤이에요. 식빵 롤. 일단은 다 자르고 시작할게요. 요 부드러운 부분만 쓸 거예요. 자, 지금 이거 다 잘랐어요. 아, 이거 뭐 밀게 필요한데. 그래. 아, 이런 게 괜찮네, 이런 거. 아, 내 블루보틀 이거 잊어버렸는데. 제 거 아니죠, 이거?
제일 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이름을 아까 안 물어봤네. <laughs> 마케팅 선생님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?
한혜민이요. 오, 말리네요.
말리죠? 참기름병, 맥주병 뭐 다 되는데 맥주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이런 걸로 그냥 하겠습니다.
도와드릴까요? 아직 아니죠? <laughs>
예, 아닙니다. 선생님 아닙니다.
이거는 그냥 버리시는 건가요?
내가 이따 할 테니까 나대지 마라. <laughs> 아, 그러면 치즈하고 햄하고 이런 거 좀 꺼내주시겠습니까?
네네. 멋쟁이 치즈 있는데 드려도 될까요?
예.
브라운 치즈라고도 있는데. 그거는 단짠단짠 치즈예요.
빨래 비누입니다. 빨래 비누입니다. <laughs> 빨래 비누야.
노르웨이 치즈예요.
원래 이런 거 입고 막 이런 막 자랑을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.
아, 약간
아, 자, 딸기잼 있습니까?
블루베리 잼은 있어요, 지금. 아, 딸기잼도 있어요.
아, 그럼 블루베리, 딸기잼 뭐 괜찮은 거 두 개 다 주이소. 그러면 집에 있는 온갖 잼들 다 갖다 써도 됩니다. 딸기잼 좋아하거든요. 레몬청 이런 걸로 해보고 싶어요. 한번 해보이소.
시판 유자청도 되나요?
18인 줄 알았어. <laughs> 내가 귀가 잘못 들렸구나. 그쵸? 여기 상달프 블루베리 잼이 있어갖고 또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. 상달프. 햇별 아닙니다.
광고 주세요. <laughs>
좋아요. 나가서 저 보면서 할게요.
광고 주세요.
덜덜덜덜 말. 자, 랩 있습니까? 랩.
없어요.
요 있죠? 쓴 거. 랩도 필요 없다. 어? 꿀템이지. 하나 더 말아볼까? 그래.
이거는 비싼 치즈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? 막.
좋아요. 치즈 자랑에 환장을 한 작가 요 사람이 있어갖고 내가 비싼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요 치즈 뭐 지분이십니까?
<laughs> 광고 주세요.
<laughs> 자, 이제 푸는 기라. 그러면 이게 틀이 잡히겠지? 붙는 부분을 좀 밑으로 향하게. 왜냐면 여기 칼을 댔다가는 다 풀리거든. 식빵롤 완성! 자, 이번에는 후렌치파이를 만들 거예요. 어머, 후렌치파이를 어떻게 만들어요? 다 먹을래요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을 텐데 후렌치파이 진짜 쉬워요. 자, 일단은 4개로 이렇게 잘라주라. 동서남북. 이게 있더라고. 이런 거 필요하거든. 이런 거 다 하나씩 갖고 있다 아닙니까? 아이, 재밌네 이거. 밥 안 먹는 얼라들이 왜 이런 걸 하는지 알겠네. 살짝 바른 다음에 오리를. 난 단 게 너무 좋아요. 달달한 맛으로 먹지요? 하는 사람들 좀 더 넣는 게.
자, 이제 F에 돌리겠습니다. 180도에 8분! 후렌치파이 완성! 자, 이번에는 마가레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마가레트? 내가 마가레트를 어떻게 만들어요? 이것도 쉬워요. 자, 버터 두 조각 필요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, 내가 혼자 살아요. 난 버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하지만 버터를 꼭 사놓고 싶어요 하는 사람들 잘라가지고 냉동고에 딱 올리면 필요한 때마다 갖다 쓸 수 있거든요. 자, 버터 두 조각, 그리고 설탕 3스푼. 자, 이거 밀가루가 없어서 핫케이크 가루 합니다. 3숟가락. 우리는 또 없으면 없는 대로 또 하거든. 자, 이거를 지금 이대로 계속 주어주면 돼. 그래, 끝이야. 버터랑 이거 한 거를 이렇게 펴 발라주는 거야. 그리고 여기 어차피 양념이 남았으니까 좀 더 해볼게요.
다 안 들어가지 않을까요?
두 번 나눠서 하면 되지.
<laughs>
네, 참 묘한 매력이 있네요.
저요?
응.
어떤 <laughs>
그냥 그런 줄 알아.
어떤
이거 칼집만 내면 끝이야. 이 벌집을 내주는 거예요. 이 사이에 버터가 녹으면서 스며들어가라고. 이거는 180도에서 5분만 돌리면 되거든. 내가 이따가 잠깐 휴대폰으로 볼 일이 있어요.
네네.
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. 오늘 3시에 꼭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2시 55분부터 내가 대기를 하고 있어.
네.
알람 맞춰놨어.
알겠습니다.
지금 알람 다시 확인 한번 할게요. 이게 또 실패하면 눈 돌아가니까. 됐어. 말 시키지 말고 좀만 기다려주세요. 이번에는 핫도그를 할 거예요. 핫도그. 자, 소세지.
네네.
예, 소세지가 있다 그래가지고 소세지를 지금 끓는 물에 살짝 데칠 거예요. 엄마는 이런 거를 한번 이렇게 씻는다 좀 한번. 왠지 그 약간 기름이나 이런 것들 좀 씻어내라고. 자, 바바바바바바 끓으면 넣을기다. 뭔 소리라? 아! 됐습니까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내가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이제 팔팔팔팔팔 끓어요. 팔팔팔팔팔 끓습니다. 지금 넣을게요. 아,
왜요?
기립성 저기야. 저기요. <laughs> 저혈압. 자, 소세지 거의 다 삶아진 것 같은데 건져낼게요. 이 소세지 아까 말아놓은 이 빵 소세지 넣고 말아줄 거예요. 자, 이게 잘 안 붙는다. 그러면 붙이는 거라.
풀 역할을 하는 거네요.
풀 역할도 하는 거지.
자, 더 돌려요? Go go.
뭐 하시는 거예요, 근데?
다이슨 에어랩 내 지금 컬이 많이 죽어가지고 동민이 엄마는 이 머리에 컬이 중요하거든. 몇 초 남았어요?
10,
아, 떨려.
9, 8, 7, 6, 5, 4, 3. 누르세요! 누르세요!
끝났어, 씨. 아씨, 나 진짜.
핫도그 갈까요, 이제?
아니, 핫도그 갈 기분이 아니야. 다음 주부터는 생머리에 동민이 엄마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이제 빵가루를 이렇게 뿌려주는 거라. 잘 굴려주는 거라. 잘 굴려줘. 아시다시피 이런 거 할 때는 빵가루를 이렇게 딱 뿌려가지고 빵가루가 막 미친 듯이 올라오지요. 그러면 이게 다 댕기라.
약간 이거 그거 같은데. 한과 있잖아요. <laughs> 그 한과에 붙어있는.
<laughs> 한가가 웃겨요. <laughs> 뭐가 웃긴지는 모르겠네. 좀 묘한 매력이 있네요. 집에서 할 때는 튀김집처럼 기름을 안 넣고 싶잖아요. 집에서 튀길 때는 작은 기름으로 음식을 하기 위해서 조금 잎이 주는 거예요. 이렇게 잎이.
맛있는 냄새 나요.
뭐 오래 할 필요도 없어, 이거는.
근데 오래 안 튀겨도 돼요?
이거는 익을 게 없잖아요. 겉에만 살짝 색깔만 나면 끝이에요. 식빵 핫도그, 마가레트. 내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텐션이 많이 안 좋아졌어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 징글징글하게 나왔던 요거 짜투리, 이걸로 식빵 러스크를 만들 거예요. F에 해도 되는데 난 F보다 이게 낫더라고. 그냥 빨리 되거든.
오, 다 넣어요?
지금 이걸 봐. <laughs> 이것도 모자랄 판이다. 물을 줄여요. 자, 이걸 때려 넣습니다. 우리는 버터를 넣었는데 버터가 없어요. 버터 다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아까 튀겼던 요거를 갖다 싹 두르면 됩니다.
사라졌네요, 버터가.
버터를 바로 이렇게 흡수를 하거든. 이 통만 있으면 되니까.
아. 아.
약간 바삭바삭해지는 거야. 바삭바삭해지지, 그치? 어? F 돌려야 되겠다. <laughs> 돌리고 돌리고. 설탕이 좀 안 단 설탕이죠? 이게 좀 덜 단 거네. 어쩐지 강력하지 않다 생각했어.
그래도 건강한 설탕이니깐요.
에스더 박사님이야 뭐야. <laughs> 식빵 러스크 완성!
아유, 이렇게 해서 식빵으로 간단하게 만드는 핑거 푸드 만들어 봤습니다.
네.
네, 한번 드셔보이소.
제 생각에 왠지 이거 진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마가레트.
얼핏 보면 좀 버블호떡 같기도 하고.
그렇게 디테일하게 말 설명할 필요 없어요. 먹고 맛있네 없네 얘기하면 되지.
<laughs> 맞아요.
난 뭐 이영돈 PD인 줄 알았네. 먹거리 파일. 이거 우리 지금 맛을 못 봤어요 사실.
그러니까요.
예.
마가레트 맛나요.
이거?
진짜로, 진짜. 그 꾸슬꾸슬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된다고? 약간 이런 느낌?
이게 얘는 너무 진짜 신기할 정도로 맛있어.
응, 응.
이게 이 맛이 난다고? 싶고. 이건 뭡니까?
제가 오신다고 밀크티를 직접 진짜 우려놨어요, 아침에.
응. 아, 그래요. 너무 고마워요.
나쁘지 않죠?
맛있는데?
진심이신 거예요? <laughs> 이거 먹어볼게요.
응. 응. 응.
어? 이거 진짜 휴게소 핫도그 맛.
진짜 맛있어. 자, 요거 프렌치파이.
맛있다. <laughs>
맛 표현이 형편없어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핑거 푸드 잘 만들어봤고, 혜민 마케터님 화이팅입니다.
네.
아유, 빨리 가자. 치즈를 좀 갖고 왔어요. 멋쟁이로 남고 싶어서. 혜민씨, 치즈 잘 먹을게요. 말 안 하고 갖고 와서 미안해요.